자, 오늘은 저희 집에서 효소를 맛있게 먹는 법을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효소 자체가 이미 발효가 되었다는 뜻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가시오갈피, 살구 이렇게 효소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를 물에 타서 먹기도 하는데 제가 좀 더 신선하고 맛있는 방법을 개발을 했는데, 요거는 지금 가시오갈피 효소를 이렇게 다시 발효를 시켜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살구 효소를 다시 발효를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거의 다 먹어가죠. 이게 재발효를 시킨다는 건 효소, 원래 이 효소 내에 효모들이 살고 있는데, 효소 내에는 당 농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일반 효모들이 정상적인 발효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효소를 물에 희석을 해두게 되면은 이제 고장액 상태에서 해소가 되기 때문에 효모들이 살아나서 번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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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을 형성하죠. 그리고 이게 이제 안에 가스가 찹니다. 지금은 많이 빼먹어서 가스가 많지 않을 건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가스가 빠집니다. 근데 이걸 이제 마실 건데, 이거 재발효를 하기 위해서 여기는 이제 살아있는 효모가 많으니 완전히 다 비우지 마시고 아주 소량만 남기시면 좋아요. 그래서 드실 만큼 비워서 드시고, 효모 숫자가 이 양만 해도 안에 효모 숫자가 천문학적인 숫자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더 마시고 싶으실 때는 거의 흔적만 남겨도 되세요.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가시 오갈피 효소를 만들 때 가시 오갈피 열매 1kg당 설탕 0.7kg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대략 이게 지금 한 800ml 되는 우유병입니다. 이게 한 4번 정도 쓸 수 있게 대략 감을 잡으시면 되세요. 딱 정해진 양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부으시면 돼요. 대략 이게 지금 2리터 생수병인데 이 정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조금 더 달게 드시고 싶은 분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되세요. 조금 더 넣는다고 해서 발효가 안 되진 않습니다. 이 정도 해서 수돗물 쓰지 마시고 생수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수 또는 정수기 물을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부족하니까 정수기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정수기에 그냥 차가운 물 말고 그냥 일반 물을 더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최고 위쪽에 조금만 한 제 엄지손가락 있는 정도까지만 물을 채워서 나머지는 빈 공간을 좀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 안에 이 효모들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될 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산소가 충분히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여유를 두셔야 됩니다. 이제 다 차가죠. 이 정도 하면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제 물을 받았으면은 이걸 흔들 거예요. 잘 흔들어서 실온에 두시면 돼요. 24시간만 지나면은 가스가 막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가스가 생성이 되니까 이 정도 하셔서 실온에 그냥 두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살구 효소는 아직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좀 더 마시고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담으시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가스가 많이 찹니다. 많이 부어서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스가 많이 차니까 이것도 충분히 부어서 먹고, 이건 다음에 한 잔 더 먹고 만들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효소를 담아두면은 풍미가 아주 좋습니다. 풍미가 아주 좋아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회 만들어 먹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우리 막둥이도 이걸 굉장히 잘 먹어요. 늦둥이도. 그래서 또.